안녕하세요. 행운 멘토 나비쌤입니다. 자, 우리 행운아분들 잘 지내셨죠? 자, 7월이 다가오니까요. 점점 더워지고 있습니다. 자, 이럴 때일수록 우리가 아주 푸른 바다를 생각하면서 시원하게 보내려는 마음가짐이 아주 중요하다는 거 꼭 기억하시고요. 자, 그럼 지금부터 7월달 우리 쥐띠분들의 운세를 한번 미리 보기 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연애운부터 살펴볼게요. 자, 연애운을 보니까요. 자, 짝꿍하고 있는 모습인데 썸 타는 분들도 있습니다. 자, 썸 타는 사람이거나 내 마음속에 뭔지 모르게 끌리는 요런 사람이 다가오기는 해요. 그런데 왜 이렇게 불편하죠? 예. 아, 이 사람, 내가 또 이런 사람 만날 수 있을까? 뭐 요런 생각도 합니다. 좋은 것도 알아요. 그런데 내 마음에서 올라오는 뭔지 모르는 불편함 때문에 앞에서는 만났을 때는 하하호호 하면서 굉장히 알콩달콩한 모습으로 보여지긴 하지만 내 마음은 그닥 편하지가 않습니다. 분명히 뭔가 내 안에서 거부하고 있는 그런 감정이 스멀스멀 올라오고 있다는 것을 스스로가 먼저 아셔야 됩니다. 왜 내가 이렇게 불편하지? 그리고 왜 상대의 저 모습에 내가 이렇게 말끈하지? 별것도 아닌데 아무리 생각해도 별 큰 문제도 아닌데 나는 지금 화가 내 안에서 불그락 울그락 불그락 올라오고 있습니다. 자, 이럴 때 우리는 지혜로운 행동을 하셔야 됩니다. 무조건 좋은 모습만 보이려고 하면요, 이 관계가 오래가지 못합니다. 나의 장점, 단점, 그리고 상대의 장점, 단점을 다 알고 내가 이 부분을 어떻게 대처할 것인지, 어떻게 지혜롭게 보낼 것인지를 우리가 고민을 하고 만남을 이어가야 되는데, 많은 분들이요, 좋으면 나쁜 것도 그냥 이해해야 된다 생각하고 그 불편한 부분을 얘기 안 하고 참고 가다가 나중에 폭발하는 그런 경우가 아주 많습니다. 자, 우리 옆에 있는 짝꿍도 마찬가지입니다. 그래서 연애 때랑은 막상 살아보니까 너무 달라요. 그래서 이 사람하고 살아야 될지 말아야 될지 고민하는 분들 의외로 많습니다. 자, 그런데 문제 없는 사람이 있을까요? 단점 없는 사람이 있을까요? 사실은 없습니다. 그런 사람을 찾는 건 저는 이거는 꿈이라고 봅니다. 다 좋은 점이 있으면 나쁜 점도 있고요. 장점이 있으면서 단점도 있는 게 이 세상 이치인데, 내가 장점을 너무 장점만 보려고 하지 말고 단점도 있음을 받아들여야 되는데 이게 내 안에서 안 이루어지는 거죠. 거부가 일어나는 거죠. 그래서 연인하고 또 대인관계에서도 문제가 발생합니다. 연인에서 요 문제를 풀지 못하는 분들은요, 대인관계에서도 풀기가 어렵습니다. 그래서 이 부분은 내가 너무 이상만 추구하는 건 아닐까? 너무 좋은 모습만 보여주려고 하다 보니 내 스스로가 막 부담스러워지는 경우가 많습니다. 그래서 연인이 안 생기는 분들, 솔로인 분들이 이렇게 살펴보면 너무 완벽하게 자기의 단점을 보여주기 싫어서, 그리고 짝꿍의 단점을 보는 순간 그냥 실망해서 그냥 마음의 문을 딱 닫아 걸고 노하는 경우가 아주 많습니다. 자, 요거는요, 성숙하지 못한 어린애와도 같은 마음입니다. 요 부분을 내 스스로가 어떻게 해소를 해야 될 것인지 요거는 꼭 좀 상담을 받아보는 게 좋습니다. 우리 심리 상담 하시는 분들 많잖아요. 내가 왜 그러는지 조금 상담하는 분들하고 좀 얘기를 해보고 또 내가 공부해보는 것도 저는 좋다고 생각합니다. 스스로가 내 마음을 알아가는 공부, 그래야지만 나를 잘 사용할 수 있다는 걸 조금 염두에 두시면서요. 자, 7월에는 연인과 짝꿍과 썸 타는 사람하고 좋기는 한데 왠지 모르는 불편함 때문에 내 안에 심리적인 혼란이 많이 올 수 있다는 거 꼭 기억하시고요. 이때 상대 탓한다고 해결될 문제가 아니고요. 그렇다고 나를 또 막연히 난 왜 매번 이러지 하고 스스로를 비하한다고 해결되는 문제가 아니다. 요거는 좀 지혜롭게 나를 좀 알아가는, 이 시기에 나를 알아가는 그런 계기가 되셨으면 더 좋겠습니다. 감정 숨기지 말고요. 조금 조금 표현하는 연습. 나 이래서 기분이 안 좋아요. 이래서 화가 났어요. 라는 이걸 자연스럽게 얘기하는 이런 연습이 필요하다는 거 꼭 기억하세요. 아주 중요합니다. 왜냐하면 이 문제가 대인관계까지 발전하다 보니 직장, 사업하시는 분들 모든 부분에서 이게 맞물려 있다는 걸 꼭 기억하시고요. 이 부분을 내 스스로가 점점 내 안에서 이걸 찾아가는 방법을 꼭 연구해 보시기를 바라겠습니다. 자, 직장에서의 운을 보니까요. 직장에서 참 잘 지내고 있습니다. 자, 그런데 우리 아까 연애에서도 봤지만 사람들하고 좀 좋게 좋게 이렇게 어울리기는 하는데 너무 이걸 참다 보니까 직장 내에서도 감정적인 불편함이 올 수 있다라고 합니다. 이건 분명히 대인관계일 텐데요. 자, 이 부분을 좀 내부에서 직장에서 해소하려고 조금 내가 조금 이렇게 자연스럽게 풀 수 있는 방법을 찾으셔야 됩니다. 요거 참고 참고 있다가 뛰쳐나가는 경우가 더 많습니다. 요거 그냥 윗사람이 아랫사람이 불편하는 거, 아, 나는 착한 사람이니까 내가 그냥 품어주면 회사가 더 좋겠지 하는 생각이 너무 지나치게 되면요, 결국은 나만 병이 듭니다. 내가 병들어서 나 더 이상 여기 다니고 싶지 않아. 그래서 도망치듯이 이직하는 분들이 의외로 많습니다. 저는 이런 상담을 할 때, 와, 거기서 해결을 못하고 다른 곳을 간다 그러면 다들 운이 좋아서 다른 데 가면 이런 문제가 없을 거라고 막연한 이렇게 기대 이상에 빠져 있는 경우가 너무 많습니다. 자, 여기서 해결 안 된 문제요. 다른 데 공간만 이동한다고 해결되나요? 아니요. 이거는 내 문제이기 때문에 해결이 절대로 안 됩니다. 그러니까 도망치듯 이직하지 마시고요. 잠깐만, 이 문제 내가 여기서 해결 안 되면 다른 데 가서도 해결 안 돼. 그리고 내가 너무 이거 착한 사람 컴플렉스에 빠져 있는 건 아닌지, 요거 스스로가 조금 살펴볼 필요가 있습니다. 우리 왜 미움받을 용기 필요합니다. 언제까지나 무조건 yes 할 수가 없는 게 우리의 삶이라는 것을 이제는 아, 이 문제 안 되겠어. 이제는 내가 조금 해결을 해봐야 되겠어. 내 마음에 어떤 문제가 있는지부터 시작을 해서 어떤 포인트에서 내가 기분이 나빴는지, 그리고 매번 요 문제에서 더 뛰어넘지 못해서 계속 뒷걸음질 치듯 도망만 가는 상황은 아닌지 요거 내 스스로가 살펴보셔야 됩니다. 이 문제가 해결되면 여기에서도 물론 인정받지만요. 또 이렇게 인정받아서 내가 그릇이 커지잖아요. 이렇게 되면 더 괜찮은 데서 분명히 제안이 옵니다. 이게 내 파장과 맞는 상황이 항상 오게 되어 있습니다. 그런데 내가 준비가 안 돼 있는데 공간만 바꾼다고 내가 원하는 그런 현실이 펼쳐질까요? 절대로 그렇지 않습니다. 이 부분을 직면하시고 지금 직장 내에서 일들을 내가 조금 내부에서 해결하려고 하시는 게 좋습니다. 꼭 기억하세요. 자, 사업운을 보니까요. 자, 우리 여기 지금 산의 모습인데요. 자, 산은 한 걸음에 뛰어서 올라갈 수 있는 게 아닙니다. 단계적으로 한 단계 한 걸음 해서 올라가는 게 산인데요. 지금 단계적으로 가고 있습니다. 그래서 점점 점점 고지가 보이기 시작하고요. 잘 가고 있습니다. 자, 이럴 때 7월에 꼭 조심해야 되는 건 뭐냐면 말 한마디가 천냥빚을 갚을 수도 있고요. 또 요 말 한마디 때문에 다 된 밥에 코 빠뜨리는 격으로 조금 난감한 상황이 생길 수 있다고 합니다. 지금 요 단계 조급한 마음 때문에 우리가 실수를 하게 되는데요. 자, 지금 점점 점점 나아지고 있고 요 발전이 성장이 내 마음에 안 차요. 그래서 조급해요. 그래서 이럴까 저럴까 막 망설이게 되면 오히려 내가 조금 잘못되는 후회할 수 있는 선택을 할 수 있다. 그것도 말 실수를 할 수 있다고 하니까요. 특히 말을 하는 직업이거나 가르치는 직업, 또 이제 사람들 상대로 이렇게 판매하시는 분들, 영업하시는 분들, 이런 분들은 조금 내가 어떤 말을 할 것인지, 그리고 내가 어떤 말을 나도 모르게 무의식적으로 하고 있는지를 좀 살펴볼 필요가 있습니다. 그 부분을 아, 내가 이런 말로 실수하는구나. 특히 사업하시는 분들은 내가 다른 분들하고 거래처하고의 관계에서 정말 삐그덕거린다. 이거 거래처 탓만 할 일이 아닙니다. 나는 어떤지 살펴보고 내 말이 혹시 상대에게 기분 나쁜 건 아닌지 7월에는 좀 살펴보는 게 필요합니다. 걱정하지 마세요. 단계적으로 가는 과정이니까요. 이 과정에 너무 조급해하지 않아도 괜찮습니다. 지금 잘 가고 있습니다. 힘내세요. 자, 금전운을 보니까요. 금전에서는 뭔가 굉장히 급하게 뭔가 이렇게 순환이라기보다 요걸 뭐라 그래야 될까요? 조금 들어왔던 돈이 훅 나가는 모습이 있습니다. 자, 이렇게 훅 나간다는 건 뭐냐면요. 내가 생각지도 못하게 돈이 빠져나가는 거죠. 그래서 어머, 여기서도 돈이 나가고 저기서도 나가고 이래서 뭐지, 내 손에는 아무것도 없네 하고 난감해하는 좀 어려움이 생길 수 있다고 합니다. 요럴 때 투자하는 부분은요, 아주 신중하셔야 됩니다.
잘못하셨다가는 큰 돈 날릴 수 있다. 금전적인 부분에서 이게 원활하게 들어오고 나가는 것이 요것도 템포가 있는데요. 너무 훅훅훅 그냥 일어나는 일은 눈 깜짝 할 사이에 손실로 갈 수 있다. 그러니까 요럴 때 우리 많이 겪는 뭐 보이스피싱이라든가 막 어떤 사람이 성공했대요. 거기 투자해서. 그러니까 나도 그냥 얼떨결에 오오오 하면서 그냥 투자해버리는 경우도 의외로 많습니다. 또 어떤 사람이 막 이제 설득하는 말에 그냥 큰 돈의 거액을 훅 하고 이렇게 집어넣는 경우가 있는데요. 요거 잘 생각하셔야 됩니다. 요거 갑자기 예기치 못한 이 큰 돈이 나갈 수 있다라고 하니까 7월에 우리 쥐띠분들 많이 벌려고 하지 마시고요. 있는 돈 잘 관리하는데 집중하시는 게 더 필요합니다. 자, 대인관계에서는요. 대인관계에서는 사람들의 인연이 좀 바뀝니다. 바뀌는데요. 나에게 조금 어떤 가르침을 줄 수 있고 나보다 조금 나은 사람들을 만날 수 있는 요런 기회들이 주어집니다. 요런 만남은 진짜 우리가 살아가면서 내가 뭔가 이루고자 하는 이런 목표가 있을 때는요. 우리는 내가 경험하고 내가 그냥 보는 세상만 살아가면서 보이는 세상밖에 인간은 볼 수 아는 만큼만 보고 봤던 것만 본다고 합니다. 그래서 내 현실에 보이는 것만 전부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시야가 좁다라고 우리가 표현하는데요. 7월에는요. 조금 다양한 사람들을 만나려고 좀 의도하시는 게 좋습니다. 이렇게 인연의 변화가 있는데요. 이 변화가 어찌 보면 내가 더 성장할 수 있는, 그리고 내가 생각했지 못했던 세계를 볼 수 있는 이런 기회를 사람을 통해서 조금 새로운 기회를 맞이할 수 있다고 하니까요. 7월에는 좀 다른 만나던 사람들하고의 교류보다는 좀 새로운 사람들하고도 요 만남을 가져보면 아주 좋겠습니다. 이런 변화가 일어납니다. 근데 이 사람들을 만나면서 내 의식의 변화도 일어나지만 이 의식의 변화가 결국은 내가 하고 있는 일에서도 굉장히 큰 영향을 미칠 수 있으니까요. 7월에 조금 사람들하고 폭넓은 교류를 해보시기를 강추합니다.
자, 조언을 보니까요. 7월에 우리 쥐띠분들의 조언을 보니까 너무 조급해하지 말래요. 지금 또 우리는 성장하고 싶어 합니다. 발전하고 싶어 합니다. 자, 그 모습은 아주 좋은 모습입니다. 지금보다 더 성장을 해서 내가 그래도 뭔가 발전한 모습을 우리는 추구하는 게 참 당연하고 좋은 모습인데, 이게 조급하게 뭔가 이루려 그러고 항상 한 단계 그냥 앞으로 계속 나가려고 하는 마음이 아주 급하게 일어나는 분들이 있습니다. 우리는요, 이 세상은 그런 것 같아요. 성장해야 되는 이 그림이 매일매일 채찍질해서 빨리 나가라는 뜻은 절대로 아닙니다. 우리가 한 트랙을 이렇게 지나고 뒤돌아보면 나는 성장을 했습니다. 우리는 매번 성장할 겁니다. 그런데 매일 우리가 계속 팽이 돌리듯이 나를 굴려서는 안 된다는 겁니다. 요게 굉장히 큰 차이가 있는데요. 자, 뭐든지 내가 달리다가 장애물에 걸려 넘어질 때도 있고요. 넘어져서 딱 그냥 쓰러졌을 때 오히려 나를 볼 수 있는, 숨을 돌릴 수 있는 그런 기회를 맞이해야지만 내가 지금 잘 살아왔는지 뒤돌아볼 수 있는 시간도 필요하고요. 그래서 한번 숨고르기를 하고 앞으로 내가 어떻게 나아가야 될까 생각하는 시간이 있어야 됩니다. 항상 요 마디가 있어야지만 우리가 생장을 하게 되는데요. 사람들은 너무 조급하게 어제보다 무조건 나아야 되고, 또 내가 잠깐이라도 쉬면 멈추면 실패했다라고 기억해서 스스로를 달달달 콩 볶듯이 볶는 분들이 너무 많습니다. 우리 그래서 명상을 하거나 기도를 하면서 나를 좀 성찰할 수 있는 시간이 있어야지만 우리는 더 내가 나아지는 모습을 볼 수 있는데요. 요 시간 없이, 요 멈추는 요 마디 없이는 더 성장할 수 없다는 것을 아셔야 됩니다. 근데 지금 우리 쥐띠분들이 7월에 자꾸만 이거 할까 저거 할까 조급합니다. 뭔가를 해야 될 것 같아요. 나 지금 이대로 있으면 이러다가 내 존재감 없어질까 봐 뒤로 퇴보하는 건 아닐까, 실패하는 건 아닐까 조급할 수 있다고 합니다. 절대로 늦지 않았습니다. 우리가 지금 잠깐 쉬어가는 것도요, 완벽한 상태입니다. 먼 훗날 딱 돌아보면, 그래 그때 내가 어려움으로 인해서 잠깐 멈추고 나서 숨고르기를 하고 나니까 내가 새로운 아이디어가 떠올라서 시작한 일이 지금 이런 성공을 가지고 왔어 하는 스토리가 됩니다. 그래서 우리는 이 멈추는 시간도 자연스럽다는 거. 그래서 지금 고통스러워요. 지금 불안해요. 내가 잘 가고 있는지 모르겠어요 하는 말씀들을 많이 하는데요. 그 자체도 자연스럽다는 걸 아셔야 됩니다. 그 자체도 지금은 완벽합니다. 왜냐? 먼 훗날 지금의 요 괴로움이 나를 성장시켜 줄 수 있는 바로 그 기회라는 것을 꼭 아시고 조급해하지 마세요. 그냥 지금은 나를 되돌아보는 시간을 가지셔도 괜찮습니다. 조급해하지 않는 마음으로 7월을 보내시면 더욱 좋습니다. 자, 수호신의 메시지를 보니까요. 수호신도 우리 7월의 조언처럼 지금 상태 유지하면서요. 지금 잘 가고 있다고 합니다. 그리고 너무 불안해하지 않아도 너무 뛰어가려고 하거나 자꾸만 나를 채찍질하면서 자꾸만 일 중독처럼 뭔가를 안 해서 불안한 마음을 잠깐 내려놓으라고 합니다. 그리고 좀 여유롭게, 그리고 나를 돌아보면서, 자, 우리 성과를 이룬 나도 중요하지만 그냥 오롯이 나는 어떤 사람인지, 나 지금 행복한지, 이 더운 여름에 나는 어떻게 해야지 지금의 이 더위를 기분 좋게 시원하게 보낼 수 있을까 하고 나를 좀 알아가는 시간을 가지면 더욱 좋다고 합니다. 점점점 그런 마음 상태에 머물러 있을 때 우리가 더 성장한다는 거 꼭 기억하셨으면 좋고요. 수호신은 7월에도 함께 한다고 하니까요. 어떠한 상황 두려워하지 마세요. 내가 원치 않은 상황 됐다고 절대로 걱정하지 마세요. 수호신에 더 큰 그림이 있다는 것을 꼭 기억하시면서 그냥 믿는 마음으로 지금 이 순간을 아주 충만하게 보내시면 되겠습니다. 자, 행운의 컬러가요. 자, 갈색입니다. 자, 요 갈색은 우리 왜 진흙처럼, 그쵸? 조금 흙이라든가 왜 우리 이제 조금 좀 일상을 벗어나서요. 한번 맨발로 산길을 걸어보는 것도 아주 좋을 것 같습니다. 자, 마음이 뭔지 모르게 불안하고 내가 내 마음을 모르겠어 라고 할 때 조금 지금의 일상에서 약간 떨어져서 걷는 걸 해보셔도 아주 좋을 것 같습니다.
자, 우리 쥐띠분들 7월에 수호신이 함께하고 계십니다. 그러니까 뭔가 조급하게 해야지 하는 마음 잠깐 내려놓고 시원한 바다를 보면서 마음을 한번 이렇게 힐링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자, 7월에도 쥐띠분들 화이팅 하세요.